안녕하십니까? <coughs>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 땅사고TV 카페공인중개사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2019년 11월 19일 화요일자 신문이고요. 매일경제신문인데, 제가 호남권 뉴스에도 광주 아파트 나오는데 제목을 좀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지방 아파트는 1억, 서울 아파트는 3억 벌었다. 이게 뭐 제목인 것 같아요. 진짜 제목은 서울 아파트 분양받으면 3억 벌었다인데, 직방 분양가와 입주 가격 비교해봤더니 전국 평균은 7천만 원 올랐어요. 최근 1년간 9월 말 기준으로 입주한 서울 아파트를 2, 3년씩 분양받은 사람들의 평균 3억씩 시세 차익을 얻었고요. 18일 부동산 정보업체 직방에 따르면 올해 3분기 7월 9월에서 입주한 아파트를 대상으로 2, 3년 전 분양대 가격 대비 비교한 결과 평균적으로 가격이 7천만 원, 수도권은 1억 3, 4천 오른 것으로 나타났고요. 서울권 같은 기간 시세 차익이 3억 원 넘었고요. 광주 광역, 호남, 잠깐만 여기 봐보겠습니다. 쭉 다 나온 것 같아요. 로또 아파트란 말이 있고 4월 분양가격 상한제가 적용되면서 더 내려가고 신축 아파트 공급은 줄어들어 로또 분양 열풍을 한층 더 거세질 전망이고요. 3분기 전국 아파트 분양 가격 대비 매매 거래 가격은 7천만 원 상승 12% 달했고요. 수도권은 3분기 분양가 대비 매매 실거래 가격 평균 20% 1억 3천 상승했고요. 시도별로는 서울이 3억 7천 4억이 다 되네요. 가장 큰 차이를 보였어요. 서울에서는 분양 대비 매매 실거래가 변동률도 45.4%, 8억 원의 아파트를 분양받을 때 입주 때는 약 11억 원 6천만 원이 거래됐고요. 그 외에 대구도 1억 1억 원 이상 올랐고요. 대전 9,500, 광주 8,900, 광역시는 한 평균 1억씩 오른 것 같아요. 그죠? 분양 이후 입주까지 통상 2, 3년 정도 시간이 경과하는 점을 감안하면 서울은 연평균 15%에서 20%, 수도권은 6%에서 10% 연평균 분양가 대비 매매 실거래가 수익률을 올리는 것이다. 여기서 답이 여기서 보면 저쪽은 신문에서는 또 한 5천이라고 수도권은 그러던데, 수도권을 어디까지 좀 통계적인 그런가요? 여기서는 답은 서울은 4억이네요. 3억이 아니라 4억. 그래서 서울은 분양받으면 4억, 3억 벌고, 광역시 수도권은 1억 벌고, 지방은 7천 벌고, 뭐 이런 건가요? 근데 실제로 지방은 뭐 2천도 벌고 3천도 벌고 이제 복골복인데 평균이 그렇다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땅값만 1조 마곡 마이스 유통공룡들 한판 승부로 롯데 하나 GS 리테일 사계 컨소시엄 치열한 경쟁할 거고요. 마곡 마이스 복합단지 개요는 규모가 82,724제곱미터에 공급 예정가 9,929억 원인데 문화집회시설 5,000제곱미터 이상, 업무시설 3,000제곱미터 이상, 컨벤션 2만 제곱미터 이상, 호텔 4성급 400실 이상, 용적률 600% 이렇게 하시는 것 같고요.
수색 뉴타운 내년 1500가구 일반 분양 쏟아진다니네요. 강북의 로또 분양 열풍 일으킬 듯 DMC 일대 각종 호재 많고 GS, SK 등 브랜드 단지들이 들어서서 허그가 평당 2천만원 안팎, 조합 분양가는 2,500만원 격차, 서울 공급 부족해 감신 높을 듯. 서울은 제가 계속 말했죠. 분석할 필요가 없다고. 분석할 필요가 없어요. 무조건 그냥 최하 내가 봤을 때 5억이야. 5억. 규모 단지만 크면, 좀 크고 강남이면 10억이고 평수 크면 20억이야. 서울은 무조건 5억이야. 이게 뭐 무조건 로또지 뭐. 그냥 여기 생략하고 넘어갈게요. 그냥 좋습니다. 옆에 봐보니까 내년 상반기 대규모 분양 앞둔 수색 증산 뉴타운 해가지고 SK건설 현대산업개발 1400가구 수색 13블럭에서 하고요. GS 672가구 수색 7블럭에서 공급하고요. GS건설 1223가구 수색 6구역에서 하고 GS 1386가구 등 증산 2구역에서 하네요. 수색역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이렇게 뭐 있습니다. 뭐 그래서 내년 상반기 대규모 분양 앞둔 수색 증산 뉴타운 뭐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허그하고 평당 500 차이 나면 계산기 두드려 보면 답 나오겠죠. 500만원 곱하기 34평, 500만원 곱하기 34평, 2억, 1억 7천 뭐 되네요. 근데 분양 아파트 가격 오르는 것 대비하면 뭐 2, 3억 그냥 오를 것 같아요. 여기는 강북이라 좀 낫네요. 그 다음에 자사고 이슈, 내년 집값 상승 폭등 일으킬 것, 이렇게 뭐 상승 가능성 이렇게만 제목은 달아놨는데, 이상우 익스포넨셜 대표님께서는 자사고와 국제고 외국어고가 일반고로 전환된다는 것은 강남 부동산 시장의 핵폭탄급 사안이다, 핵폭탄급 사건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제목은 다른 분들이 뭐 하니까 이제 기자분이라 너무 그 자극할까봐 이렇게 상승 가능성 이렇게 제목을 하는데, 정작 그 본인은 그 발언을 한 사람은 핵폭탄급이다. 왜 핵폭탄급이냐? 그 국제고하고 자사고 외국어고가 있으면 많이 그 아파트를 좀 찢어주거든요. 이거 좋은 고등학교로. 근데 이제 뭐 없으면 어떻게 해요? 그냥 무조건 다 강남 입성이죠. 강남, 무조건 강남으로. 그래서 2025년까지 전환되는 만큼 중장기적으로 영향을 줄 것으로 말했고요. 총선도 내년 봄까지 지역별 현안에 따라 청사진이 난무하면서 부동산 가격을 자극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 대표는 토지 보상과 리모델링의 경우 올해는 제대로 시작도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내년 시장이 불안 요소로 작동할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에선 C아파트 입주가 이어지는 신길과 고덕 등지에서 부동산 가격이 크게 움직일 것으로 봤고요. 이 대표는 신길 내년 초부터 상계단지 입주하면서 뉴타운 퍼즐이 맞춰질 것이고, 입지지역 여건을 고려하면 4년 전 마포 사례와 비슷하게 진행될 것으로 짚었고요. 고덕도 내년에 재건축 단지에 입주자가 마련되면 신도시로 완성될 것이 앞으로도 고덕 집값이 어느 수준을 보냐에 따라서 인근 잠실과 강남 집값이 연쇄적인 반응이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예정하고 있고요. 집값 상승의 마지막 퍼즐 명문고를 모셔라. 이게 뭐 제목이에요. 청담고 이전 예정부지 뭐 지도에도 나와져 있고, 한신 2차 아파트, 반원 초등학교, 한신 4차 아파트 옆에 신반포 4지구 잠원역 뭐 이렇게 있네요. 고속버스 터미널 이렇게 뭐 잡혀져 있어요. 정비조합 우리 동네로 손짓, 고교가 한 개도 없는 잠원동 청담고 유치 확정, 지난 5월 공항고 마곡동 이정했고, 덕수고 위례신도시에 세둥지했고, 주민 반발 교육청 기준이 변수고, 흑석 뉴타운 배문고 이전 무산돼 버렸고, 동대문 송파 주민 유치 청원. 그래서 지금 고등학교 학교를 뭐 청원하려고 하는 게 뭐 어마어마하죠. 서울은 좀 이렇게 더 심한 것 같다라는 그 느낌이 좀 들어요. 왜 그러냐면 이 서울이라는 동네는 이 블럭이 커. 여러분 걸어봐 보셨어요? 제가 백수 시절에 이게 대학교 졸업하고 IMF 터져가지고 공부한다고 뭐 서울 올라가 있는데, 그러면서도 또 머리도 안 좋고 뭐 하니까 직장도 같이 겸 구하면서 말은 이제 뭐 공부한다고 하면서 있었는데, 뭐 지하철 비 아끼기 위해서 코스가 한 정거장이나 두 정거장은 그 시골 촌놈 출신이랑 그냥 걸어가죠. 근데 이게 광주광역시에서 이게 버스 두 코스나 한 코스 이렇게 걸어가는 거하고 서울에서 지하철 한 코스 걸어가는 거하고 느낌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잠실역 같은 데서 잠실 블럭 한 블럭 있잖아요. 건물 하나만 봐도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이 건물 끄트리에서 건물 끄트리까지 걸어가는데 굉장히 좀 지쳐 보입니다. 걸어가다 보면 사람도 이렇게 뭐 사람도 바삐 지나가는데, 근데 서울 같은 경우는 이게 대도시, 서울이 대도시이기도 하고 블럭이 크기도 하고 땅덩어리가 한 블럭을 이렇게 쪼개놓은 게 엄청 크기 때문에 뭐 보통 더 그러는 것 같아요. 이 광주광역시만 봐도 이 도시가 이게 좀 주목만 하다. 여러분 느낌이 참, 근데 제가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서울에 가서 그렇게 많이 이렇게 뭐 바깥에서 밥도 먹고 뭐 하고 뭐 하고 직장에서 만나고 무슨 모임하고, 제가 고등학교나 시골 친구를 만나본 적이 없어요. 서울에서는 안 만나져요. 우연하게. 근데 광주광역시만은 와도 제가 서울서 직장하다가 다시 광주광역시에서 있으면 밥 먹다가 보면 뒤에 제 대학교 동기가 앉아서 밥 먹기도 하고, 옆에 테이블에서 맥주 한잔하고 있으면 옆에 시골 친구가 옆에 테이블에서 술 먹기도 하고, 광주광역시만 해도 이게 다반사예요. 이게 정말 인구 150만 이 동네도 정말 조그만하구나 그걸 느끼는 건데, 인구 1000만에 수도권까지 하면 2000만이잖아요. 인간들이 바글바글해서, 그 다음에 땅덩어리 규모도 블록도 커가지고 만나들 않더라고요. 약속을 정해야 만나지. 제가 봐보면은 제 시골 친구라든지 그 다음에 시골 그 동문회 또 고등학교 뭐 이렇게 보면 인간들이 서울에 더 많이 올라가져 있어요. 광주에 훨씬 더 적습니다. 그래도 광주는 이렇게 만나다 보면은 약속 안 정해도 옆에 식당에서 옆자리에 테이블에 앉기도 하고 술자리 좌석에 옆에 앉기도 하는 게 광주예요. 광주가 그만큼 조그만하다는 거고, 서울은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 같은 데서 봐보면 이게 또 이게 광주는 그래도 좀 고등학교, 물론 제가 우리가 초품아 아파트 이렇게 명칭하고 고품아란 표현을 쓰진 않지만, 고등학교도 이렇게 바로 걸어서 갈 수 있는 고등학교 아파트는 더 선호한 게 광주광역시도 사실이거든요. 근데 서울은 더 얼마나 더 선호하겠어요. 왜냐하면 서울이라는 동네는 규모가 커서, 규모 동네가 커서 한 블럭 두 블럭 하면은 이건 좀 그래요. 이게 굉장히 멀다고 느끼. 제가 서울에서 걸어다닌 것하고 광주광역시에서 걸어다닌 것하고 이게 느낌이 좀 틀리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전남대 주변에서 걸어다니면서 옆에 블럭 용봉도까지, 전남대에서 전남대 사거리까지 이렇게 걸어도 다녀보고 하는데, 이게 이제 친숙해서 그런가 굉장히 저는 이걸 이게 촌놈 입장에서 많이 걸어다니는데 이게 가깝다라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들어요. 근데 서울은 가까운 것 같은데 실제 가보면은 굉장히 이게 거리가 멀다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집값 상승의 마지막 퍼즐, 명문고를 잡아라. 그러니까 명문고 잡기 위해서 아주 엄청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부산 조정지역 풀리자 분양경매 시장 과열 양상으로 치솟는다고 그러네요. 해운대 LCT는 지금 무려 4억 튀었다고 그럽니다. 조정지역 풀리자마자 경매 낙찰가율 40.5%로 치솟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부산 집값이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현상인 것 같네요.
이상 부동산, 전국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집값, 아파트 집값은 가장 핵심이 뭐라고요? 직장이 있으면 좋은 학군은 자연스럽게, 고부가치 고소득자가 있으니까 당연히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수도권은 강남에 직장이 제일 많으니까 강남구에 100만 명, 서초구, 송파구에 70만, 80만 명 있는 거, 제일 많죠. 거리 다 몰려들. 그래서 수도권은 무조건 지하철 있어야 되고, 지하철 없으면 완전히 섬이고, 이렇게 투자를 판단을 진짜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또 마지막 초품아 아파트. 중학생들은 조금 멀어도 되는데 고등학생들은 또 인생에 대입을 하는데 가장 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봐보면 광주광역시도 그런 거 많이 있습니다. 내 자녀가 어떤 A 고등학교에 떨어지면 이게 명문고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고등학교 어떻게 한다? 집 앞으로 바로 이사를 간다. 전세로 가든 아파트를 사서 가서. 보통 이런 게 현상입니다. 서울은 더 심하겠죠? 서울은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 이상호 대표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한다? 자사고 외고 이런 거 작살 내면 어떻게 된다? 그렇죠. 서울에 4대 4개 학군이 있다고 그랬죠. 4대 4개 학군 중에서 강남 학군, 강남 대치 학군, 그 다음에 목동 학군, 그 다음에 저기 그 마포 쪽에 있는 그 저기 강 서쪽, 아니 강북에 이렇게 강북을 기준으로 북서쪽, 그 다음에 북동쪽은 또 노원구 쪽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가장 활활 불타오르는 데가 첫 번째 스타트가 그쵸, 강남 대치, 그 다음에 목동 두 군데. 저기 마포하고 저쪽 노원구 쪽은 좀 약한 것 같아요. 그게 아파트는 강북구의 노원구 쪽으로 가면 아파트를 봐도, 아파트 가격만 봐도 좀 차이가 나죠. 좀 거기는 좀 중산층들이 더 많다는 느낌이 들고, 강남 같은 경우는 뭐가 많나요? 그쵸? 부촌들이 완전 그 우리나라 그 소득 5분위자들이 많이 분포하고 있으니까 뭐 제비가 틀리겠죠. 예, 강북에 있는 노원구 쪽에 있는 것은 우리 소득 분위주로 2분위, 3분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포진되어져 있는 경우고, 여기는 강남은 5분위 소득자들이 완전 포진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더 벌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 서울 집값은 더 오를 것이다, 이렇게 뭐 예상되어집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